어디서부터가 선이 그어지는지가 또 분명치가 않지 않습니까?
경제력 집중을 완화하자는 거죠.
자, 예, 신 대표 말씀하십시오.
네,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예.
뭐 하도 여러 가지 주제인데 감세 부분은 말씀하시고요. 아까 우리 이한구 의원님께서 새누리당이 이제 정신 만족을 하는 국민 그 경영,
예.
행복, 국민 행복.
행복 경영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좋은 얘기입니다. 먹고 살만한 분들은 정신 만족이 지금 중요하지요. 그런데 당장 전월세값 걱정하고 지금 애들 등록금 걱정하는 이런 지금 서민들께는 정말 가슴을 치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은 이제 국민들은 이제 더 이상 안 속습니다. 수십 년 동안 대기업 수출 위주의 성장 제일주의 하면서 한나라당 정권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경제성장 올라가면은 성장률 높아지면은 말하자면 이른바 낙수효과죠. 그래서 서민들도 잘 살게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우리 국민들 절대 믿질 않습니다. 아랫목은 새까맣게 타들어가도 윗목은 여전히 냉골이라는 거 그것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구체적으로 토론을 좀 들어가 볼까요?
예, 예를 들어서 5년 전에 그 30대 재벌 상장사들의 총자산이 지금 5년 만에 지금 2배 늘었습니다.
예.
매출액은 1.7배가 늘었고요. 그다음에 당기순이익도 1.7배가 늘었어요. 말하자면 서민 재벌들은 갈수록 비대해져요. 근데 서민들은 갈수록 지금 빈약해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권과 새누리당이 서민들을 따뜻하게 해주겠다고 했는데 재벌과 측근들만 따뜻하게 해줬어요. 대기업 위주의 고용 없는 성장 더 이상 지속해서는 안 됩니다. 아까 대기업의 고용 없는 성장이 삼성전자가 얼마나 기여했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삼성이 2009년도에 이제 매출액이 200조 정도 되죠. 거의 5분의 1 수준인데요. 삼성에서 고용 인원은 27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대기업들만 먹고 사는 경제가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중소기업, 그다음에 중소영세 상공인들, 노동자들, 농민들 다 함께 먹고 사는 경제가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의원님 그 관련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와 같은 세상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해보세요.
예.
근본적으로 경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아까 말씀하셨는데 정신 만족, 행복 국가 운영이 아니라 이제는 위로부터의 경제가 아니고 이제는 우리 국민들에게
예.
그러니까 신 대표님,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국민 모두가 서민들이 잘 사는 세상이 되겠습니까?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단 재벌 특혜
구체적으로요.
재벌만 해체하면 된다 그러죠.
경제, 예, 재벌 특혜 경제를 해체하고요.
예.
재벌의 경제적 집중을 철저히 방어해내고요. 이제는 골목상권 지키고 중소기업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고 그다음에 비정규직 적극적으로 정규직화하고 이렇게 해서 서민들의 아랫동네에 우리 서민들에게 돈이 돌아야 됩니다.
육성하고, 예. 예.
그래야 구매력도 늘어나고 그래야 또 공장도 돌아가고 경제성장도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는데요.
예.
아까 그 이후에 얘기가 되겠지만 복지 얘기도 하셨어요. 저는 사실 박근혜 위원장께서 하도 복지 얘기를 하셔서 굉장히 기대가 컸습니다. 근데 이번에 새누리당 복지정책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말은 성찬인데 밥상이 텅 비어 있습니다. 눈에 띄는 거 하나가 뭐냐면 무상보육이에요. 근데 이 무상보육은 이미 거의 다 거짓말 실현된 내용을 넣은 거고, 지금까지 박근혜 위원장이 강조해오셨던 것 중에 하나가 어르신 복지인데 지금 기초노령연금 문제는 아예 싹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그렇게 우리 국민들이 강력하게 주장하고 아이들까지 광화문에 나와서 이야기한 반값 등록금 문제도 아예,
이렇게 복지 문제는 오늘 토론 주제가 아니라는 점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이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반값 등록금 문제도 일체 언급이 없다가 이제 하도 문제 제기를 하니까 29일 날 공약집에는 없다가 대변인 브리핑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아까 조세와 관련해서 15조 이야기를 하셨는데 15조 이야기를 해서 복지 예산액이 새누리당이 15조입니다.
15조요? 그 무슨 말씀?
그 말씀하신 적은 없으셨는데요?
아니 제가 새누리당에
아니, 이 의원님께서 그런 말씀하신 적은 없으셨습니다.
누구한테?
지금 이제 복지 정책의 내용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로지 있는 거라고는 지금 그 무상 보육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국민들의 요구가 어떻게 민생을 강화하고 어떻게 복지를 늘려서 정말 애들 등록금 문제, 그다음에 아이들 키우는 문제, 그리고 골목 상권 이렇게 지켜주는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정치에 대한 바람인데 지금 새누리당은 그런 국민들의 요구와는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좀 더 철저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예. 예. 자, 잠깐만요. 근데 지금.